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고차 4989 이상욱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요즘 제 채널 중고차 4989 유튜브를 통해서 4천만 원대에서 5천만 원대, 크게는 8천만 원대의 중고 차량들을 소개시켜 드렸는데, 그러다 보니 가격적으로 부담을 느끼시고 조금 가성비 좋고 조금 저렴한 수입차 어디 없냐 라는 요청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수입차 추천 2천만 원대 가성비 좋은 모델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기대하셔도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호불호 없이 누구나 좋아하실 만한 신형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보더라도 쉽게 질리지 않는 뭔가 단단한 느낌의 차량인데요. 특히 올스페이스 모델부터는 좀 더 공격적이고 직선적인 요소들로 인해 스포티함을 조금 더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차량인지 굉장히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저와 함께 차량부터 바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량 신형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단돈 2천만 원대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겠죠. 지금 보고 계신 영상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누구나 조건 없이 10만 원씩 공짜로 할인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저희 중고차 4989 유튜브 채널 드디어 사이트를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차량이 아닌 다른 차량들 궁금하신 분들 댓글 하단에 들어오셔서 구경 한번 해보시면 좋겠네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가성비 좋은 수입 중고차, 연비 좋고 디자인 좋고 공간성에다가 잔고장 없는 튼튼한 내구성까지 겸비한 육각형의 수입 SUV 차량입니다. 바로 앞에 보고 계시는 폭스바겐사의 티구안 올스페이스 2.0 TDI 프레스티지 등급의 높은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서 가지고 나오게 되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신형 디자인이 들어가 있는 올스페이스 모델이기 때문에 구형 폭스바겐과는 차별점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가성비가 좋다고 느껴질 수밖에 없는 차량인데요. 오늘 이 차량 다른 어떠한 장점들이 있을지 저와 함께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첫 번째 장점, 장고장 없기로 유명한 2.0 디젤 엔진을 가지고 있는 폭스바겐사의 성능인데요. i4 2000cc 디젤 엔진, 거기에 연비도 진짜 좋기로 소문이 났다고 하는데요. 15km까지는 무난히 찍힌다고 하니까 정말 좋은 연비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륜 구동 모델이고요. DCT 7단 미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SUV 치고도 준수한 승차감을 제공하고 있는 차량이죠. 이어지는 두 번째 장점, 2천만 원대라고는 믿기지 않는 정말 럭셔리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는 건데요. 특히나 올스페이스 모델 같은 경우에는 서두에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직선적이고 공격적인 요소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모델이다 보니까 좀 더 스포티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와 함께 디자인 한 바퀴 둘러보고 오시죠.
자, 이어지는 세 번째 장점, SUV다운 넓은 공간성을 가지고 있다는 건데요. 해당 모델은 보시는 것처럼 전동 트렁크를 개방하고 2열까지 폴딩을 했을 시 굉장히 넓은 실내 공간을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해당 모델은 5인승이 아닌 7인승 모델의 차량이기 때문에 3열 좌석까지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우리 사장님들이 즐겨하시는 낚시, 차박, 캠핑 어떤 목적으로 사용하셔도 충분히 넓은 실내 공간을 확보하실 수 있는 차량이죠. 이어지는 네 번째 장점, 실내 인테리어와 옵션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올스페이스 모델부터는 7인승 모델이다 보니까 확실히 넓은 실내 공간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특히나 해당 모델은 신형 모델이다 보니까 이 센터 fascia 쪽 디자인 자체도 굉장히 미래지향적으로 정말 잘 만들어진 것 같고요. 깔끔하고 모던한 스타일의 SUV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와 함께 옵션도 한번 살펴보시면, 넓은 인치수를 자랑하는 메인 디스플레이는 보고 계신 것처럼 터치 패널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다양한 애플리케이션을 활용하실 수 있는데요. 상단에 보이시는 앱 버튼을 누르시면 안드로이드 오토, 카플레이 전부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around view 카메라와 후방 카메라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고요. 하단에는 공조기 버튼들이 나열되어 있는데요. 핸들 열선과 열선 시트를 동시에 켜고 끌 수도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전자 파킹과 오토 홀드가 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핸들 쪽으로도 많은 버튼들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 시원성 좋은 전자식 계기판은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고요. 보고 계신 것처럼 차선 이탈 유지 시스템도 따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가죽 시트 또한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하고 있고요. 위쪽으로는 넓은 개방감을 자랑하는 파노라마 듀얼 선루프, 마지막으로 2열 좌석 또한 열선 시트가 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어지는 다섯 번째 장점, 바로 가성비 좋은 가격이겠죠. 오늘 차량 정말 저렴한 금액대로 보여드리기 위해 가지고 나오게 되었는데요. 해당 모델은 2020년식 모델입니다. 주행거리 95,000km를 주행한 무사고의 미세누유, 미세누수 한 방울도 없는 컨디션까지 완벽한 모델이고요. 출고 이후 6개월간 성능 보증이 가능한 세이프티 6까지 가입된 차량이니까 그 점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판매 금액, 오늘 이 차량을 2,490만 원 정말 저렴하게 한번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4989 이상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